안녕하세요, 일당맨입니다. 오늘은 7월 29일 화요일이고요. 현재 시간 7시 다 돼가네요. 연희동 마포죠. 연희동 현장에 출근했어요. 그때 이어서 그 촬영 장소인데 다른 이제 촬영 장소 건물에 하자 보수하러 출근했네요. 일단 아침부터 먹고 일을 준비할게요. 아, 왔어? 오늘 아침은 소 내장탕으로 시켰습니다. 여기 아침부터 좀 기름기 좀 먹어야 되겠어요. 몸이 허해가지고 이런 걸 먹어야 됩니다. 자, 잘 먹겠습니다. 오늘 작업 내용은 지금 철평석이죠. 이게 지금 여기 다 뜯어져 있어요. 지금 이 돌이 얇게 한 8mm 정도 두께네요. 지금 보면은 크기는 이제 손바닥보다 조금 더 크고 이제 뭐 작은 것도 있고, 이런 거를 다 일일이 찾아야 돼요. 찾아서 여기 지금 떨어진 데 보수를 하는 작업입니다. 계단부터, 계단도 일일이 한 캔 한 캔 싸가지고 계단을 만든 거예요. 지금 여기도 그렇고, 여기 오드리바 바닥도 그렇고, 지금 여기 계단도, 지금 여기서도 이제 들뜬 게 많이 있어요. 이런 것도 다 보수를 하면서 이 철평석 시공을 할 거예요. 저 드문드문 좀 떨어져 있죠. 이런 거를 다 보수 작업 할 겁니다. 그리고 이 속에 철평석을 뜯어 넣어서 이렇게 숨겨 놓은 거 있어요. 이런 걸 다 찾아야 됩니다. 다 찾아서 짜집기로 해서 여기 건물주님께서 기존에 있는 돌을 그냥 다 쓰는 걸로, 그러니까 예전에 뭐 추억이 깃든 집이라 그래 가지고 그대로 복원을 하는 그런 작업입니다. 돌을 찾는 게 먼저네요. 지금 떨어진 돌을 다 찾아가지고 짜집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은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요. 이거는 손이 많이 가는 일입니다. 하나하나 찾아서 이 자리에다가 다 맞춰야 돼요. 그리고 저 이끼 낀 부분들은 다 파가지고 이제 세면을 다 채워야 되고요. 자, 바로 작업 들어가겠습니다. 요즘 이런 자재보다 더 좋고 이쁜 자재가 많은데 굳이 다시 이렇게 복원을 하는 거는 예전 추억이 깃들인 집이래 가지고 이렇게 복원을 하는 겁니다. 저마다 뭐 사람들만의 추억이 있지 않습니까? 그런 거를 다시 찾기 위해서 이렇게 복원 작업을 하는 거예요.
촬영 세트장입니다, 여기 건물은. 그래가지고 이렇게 나중에 뭐 이렇게 촬영팀들 와가지고 이렇게 촬영하고 앞에 정원도 있고 분위기가 아주 좋네요. 아주 영상이 잘 나올 것 같습니다. 여기 벽난로 같은 것도 있고 멋지네요. 2층 집입니다. 2층 집. 이렇게 나가서 현관 있고 이제 올라가서 2층 같은 거 이렇게 구조가 돼 있네요. 발코니 같은 테라스도 있고 아주 이쁜 집입니다. 일단 걷어낼 거 다 걷어내고 이제 바로 이제 시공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기존에 이제 다 떨어진 것만 하고 안 떨어진 거는 그냥 보수만 조금 해주고 이제 떨어진 것만 이제 다 맞춰야 됩니다. 지금 여기 돌 떨어진 게 이게 한 장 한 장 낱개로 붙여 있어 가지고 손이 많이 가는 작업입니다. 바로 이제 시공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자, 빨리빨리! 이 노리매끼라고 있습니다. 노리매끼. 이렇게 세멘가루를 먼저 이렇게 깐 데다가 살짝 뿌려주면은 접합이 잘 돼요. 마른 데는 물을 뿌려주고 이렇게 밑에 이제 세멘이 있고 좀 축축한 데는 이렇게 세멘가루를 뿌려주면은 다음 작업할 때 세멘이 잘 접합이 잘 됩니다. 이걸 노리매끼라고 해요. <laughs> 어우 씨! 어우. 이 철평석 같은 경우에는 돌이 맨질맨질해요. 그래가지고 좀 세면을 진하게 타서 붙여야 돼요. 그냥 사모래로 했다가는 이게 부석부석해서 또 일어납니다. 아예 이겨가지고 질게 해서 돌 붙일 때 그 자석 같은 거 돌 붙일 때 그런 것처럼 해서 붙여주는 게 아주 튼튼하고 좋죠. 야, 너이씨. 드디어 얘기하는 거지. 이게 노리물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. 어? 그렇지. 이게 노리물.
니거 스틱을 줘. <laughs>
그래.
일단 계단은 지금 하나하나 여기 중간 계단이죠. 오드리바도 이제 마감됐고 이제 닦기만 하면 돼요. 여기 지금 막내가 닦고 있는데 이 계단하고 지금 밟고 있는 저 자리만 이제 마감 지면은 계단은 끝날 것 같아요. 천천히 이제 복원하고 있어요. 지금 저기 마당에도 지금 다 저쪽부터 하나하나 이제 떨어진 부분들 다 채워가면서 다 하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잘 됐네요. 깔끔하게. 아, 냉면 먹으러 왔어요. 뭐 생활의 달인도 나오고 유명한 한 데인가 보네요. 이게 함흥냉면. 자, 사리는 무한적으로 주나 보네요. 자, 냉면을 곱빼기를 시켰네요. 아, 막내도 냉면, 사장님도 냉면인데 아직 안 나왔어요. 자, 잘 먹겠습니다. 시원해 보인다. 이제 다 마무리 졌어요, 계단은. 이제 매지도 다 놓고 이제 물로 닦기만 하면은 될 것 같네요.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. 닦는 게 중요하죠, 이런 거는. 이제 마당 떨어진 거 다 걷어내 가지고 다시 레미탈로 다시 붙여야 돼요. 지금 저 출입구 쪽하고 이쪽으로 지금 많이 들떠 있네요. 그 부분을 다 뜯어 가지고 새로 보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이게 일이네. 여기는 또 그늘 한 점 없는 자리입니다. 아, 힘들어. 너무 더워요. 지금 날씨가 너무 더워요. 가만히 있어도 막 땀이 흘리는데 움직이면 막 땀이 막 줄줄줄줄 흐릅니다. 줄줄줄 흘러. 새가 떨어져 있어. 새끼가 떨어져 가지고. 얘 새끼네. 얘 새끼. 쟤네 새끼인가 보네요. 새끼가 떨어져 있어. 새끼가. 아, 올려줘. 새 새끼가 떨어져 있어 가지고 막 새가 쫓아다닙니다. 지금 저기 새가 저기 저 둥지 없어? 나무에다 올려놔. 제 두 마리죠. 두 마리 좀 날라다니니까는 위에다 올려놓으면 되네.
더위가 진짜 살인적입니다, 진짜. 와, 진짜 10분만 여기 밖에 나가 있으면 햇볕에 그냥 막 어질어질해요. 너무 더워요, 오늘. 더위가 보통이 아닙니다, 지금. 아, 진짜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 대단하세요. 훅 갑니다, 훅 가, 진짜. 처음 봤어요, 이렇게 더운 날. 아, 오늘 진짜 너무 더워요, 너무 더워. 막내는 지금 쓰러져 가지고 거의 지금 막 심폐소생술로 지금 살려놨습니다, 제가.
다 했어요. 이제 닦기만 하면 돼요. 저기만 이제 땜빵 하나 하면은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. 일이 자꾸 늘어나 가지고 지금 늦게까지 하고 있습니다. 이게 하나 뜯으면 또 하나가 빠지고 또 하나를 뜯으면 또 하나가 빠지다 보니까 원래 문 앞에만 여기만 이렇게 수정하려고 그랬는데 이만큼 나왔어요. 현재 시간은 5시 54분 됐습니다. 거의 6시 다 돼가네요. 그래서 거의 이제 마무리 돼가지고 이제 정리하는 중입니다. 여기까지만 하고 일단 이제 옷 갈아입고 이제 퇴근 준비해야죠. 오늘 너무 힘드네요. 오늘 여기가 또 지금은 이제 해가 좀 져가지고 그늘인데 아까 일할 때만 해도 완전 땡빛이었어요. 거의 지금 막내는 지금 옷이 다 젖었네요. 지금 완전히 엄청나게 오늘 힘들게 일했습니다. 이제 최종 마무리 지었습니다. 여기 바로 출입구 여기 마당도 싹 수정 다 하고 요 계단도 다 수정했습니다. 이렇게 허옇게 낀 거는 일단 닦아 놨으니까는 이제 굳으면은 물청소 한번 해야 돼요. 그러면 이제 깔끔하게 씻겨져 나갑니다. 그리고 이제 마당, 큰 마당도 여기 주차장이죠. 여기 차가 들어서 가지고 돌이 다 일어났어요. 일단은 한다고 했는데 아마 이게 큰 차가 들어오니까, 촬영 장비차가 들어오니까 아무래도 여기가 돌이 자꾸 일어나요. 좀 튼튼하게 한다고 했는데 질게 해가지고 아주 꽉꽉 눌러서 채웠는데 얼마나 버틸지 모르겠습니다. 여기는 이제 앞바퀴가 돌아가는 자리가 여기 출입구가 여기가 항상 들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부분을 좀 보강을 많이 해가지고 꼼꼼하게 일단 시공을 했어요. 일단 계단은 잘 나왔어요. 이쁘게 전체적으로. 처음 한 거보다는 아주 이쁘게 나왔네요. 그래서 전부 다 마무리 졌습니다. 현재 시간은 이제 6시 좀 넘었어요. 이제 부지런히 이제 또 집으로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전 여기 바로 집으로 가서 오늘도 편안하게, 어우, 너무 힘들어요 오늘. 편안하게 쉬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